내가 다른 채널에서 이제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을 리뷰를 했었는데, 5가지, 사랑에는 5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어. 5가지가 있는데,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스킨십, 봉사. 이게 5가지 사랑의 언어야. 사람마다 자기의 사랑의 언어가 있고, 그걸 이제 상대방, 뭐 결혼을 했으면 배우자가 되고 뭐 친구도 될 수 있겠지. 상대방이 그 사랑의 언어를 해줬을 때 이제 사랑을 느끼고 기분이 좋아지는 거지. 그런데 나와 같은 경우는 나의 사랑의 언어는 인정하는 말이야. 되게 칭찬받고 격려해주고 이런 말들이 들을 때 나는 이제 사랑을 느끼는데, 그 와이프한테 그거를 와이프하고 딸이 있으니까 와이프하고 딸한테 좀 칭찬 좀 해주고 격려 좀 해줘라 <laughs> 부탁을 해도 못하는 거야. 이것도 말도 해버릇해야 하는 거지 잘 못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말았지 뭐. 포기하고 20년을 살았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와이프가 박수를 쳐주는 거야. 박수. 일 갔다 오면은 박수를 쳐주고 뭐 내가 잘한 일 있으면 박수를 쳐주는 거야. 근데 이 박수를 들으니까 내가 딱 감동이 되는 거야. 왜? 지금 45년을 살도록 누구한테 박수를 받아본 일이 별로 없는 거야. 근데 이제 가족한테 박수를 받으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더라고. 그러니까 말로 이제 인정하는 말, 격려하는 말, 칭찬하는 말이 어렵다면 박수를 쳐보는 게 어때? 박수 한번 쳐봅시다. 짝짝짝.